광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죠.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지난 겨울 우리가 지켜왔던 그 광장을 다시 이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외쳐볼게요. 제가 기후정의로 하면 광장을 잇자. 메인 슬로건인 이 구호를 한 번 더 외쳐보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모든 것들을 들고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기후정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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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성 한번 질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기후의 문제는 생명의 문제고 삶의 문제잖아요. 그리고 미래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 기후정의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부의 대책 수립이 필요하고 그리고 에너지 정책에 대한 전환이 필요합니다. 생태 파괴도 막아야겠죠. 이 세 가지 요구를 가지고 발언을 들어보겠습니다. 정부 정책 비판과 온실가스 감축 목표 상향을 촉구하는 박종수님의 발언과 탈화석 연료 공공재생에너지로 전환을 요구하는 박성훈님의 발언, 생태 파괴 중단을 촉구하는 청령님의 발언을 듣고요. 이어서는 지역에서 함께 하시면서 했던 인터뷰 영상 함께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 위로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927 기후정의 행진의 6대 요구안 중 첫 번째 요구안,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2018년 대비 67% 이상 상향하라. 정부가 지금 2035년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올해까지 유엔에 제출하기 위해서 목표를 수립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구체적인 목표를 수립하지 못한 채 갈팡질팡하고 있죠. 유엔 IPCC가 제시한 기준인 2018년 대비 61% 감축과 시민사회가 제시한 67% 감축은 고려 상황에 포함은 되어 있지만 이재명 정부 역시 기후위기 대응에는 미온적인 태도입니다. 특히 온실가스 배출을 주로 배출하는 산업계가 주장해온 40% 중후반대 감축 목표나 선형 감축 목표 중심으로 논의가 진행되고 있다는 점은 참으로 우려스럽습니다. 이는 전 지구적 온실가스 감축 약속인 파리 기후협정이 정한 목표, 지구 평균 기온을 20도, 2도 이내로 유지하고 1.5도씨 제한하는 목표를 하겠다는 약속을 파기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정부가 고민하는 40% 중후반대 감축안은 사실상 온실가스 감축과 규제의 대상인 산업계의 부담을 우선적으로 고려하는 안이고, 선형 감축안 역시 실질적 탄소 예산이나 감축수단 및 정책, 세대 간의 정의 등을 고려하지 않은 기계적 방식으로 근거가 매우 부족합니다. 여전히 기후위기 대응이 아닌 시늉만 하겠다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제 정부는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2030년까지 40% 감축안을 설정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 상황에서 산업계가 요구하는 40% 중후반대 감축안과 선형 감축안은 책임 방기하겠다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생태계와 조화하며 공공성이 담보되는 재생에너지 확대, 화력발전 조기 폐쇄, 정의로운 전환대책 수립, 다배출 산업에 대한 강력한 규제, 수소환원 제철에 대한 적절한 기술 지원으로 2018년 대비 67% 이상의 2035년 감축 목표를 수립하기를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음성에서 온 박성호입니다. 요즘 저희 집에 새 식구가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태어난 지 3개월 된 고양이인데요. 너무 귀엽습니다. <laughs> 앞으로 10년은 넘게 저와 함께 살 이 친구가 계속 더워질 여름 폭염에 고생하진 않을까 늘 걱정이 됩니다. 하루 종일 에어컨을 켜주고 싶지만 전기 요금 고지서를 생각하면 망설여질 때가 많습니다. 생각해보면 이건 비단 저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충북 농촌의 어르신들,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 모두 똑같이 에너지 요금 걱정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머리 위 태양은 공짜이고 바람도 누구나 누릴 수 있는 자원입니다. 이걸 기업의 돈벌이가 아니라 주민의 권리로 돌려내야 하는 것, 그게 바로 공공재생에너지입니다. 지금의 재생에너지 사업은 대기업과 외부 자본이 주도하면서 지역 주민들은 혜택은커녕 소음과 환경 피해만 떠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듯 공공성 없이 추진된 재생에너지는 또 하나의 개발 폭력이 되고 맙니다. 우리가 말하는 공공재생에너지란 이런 길을 벗어나자는 것입니다. 정부와 지자체, 시민이 함께 주도하고 수익은 기업이 아니라 지역과 시민에게 환원하는 구조를 만들자는 것입니다. 전기를 비롯한 에너지 문제는 단순히 기술이나 자본의 문제가 아니라 모두의 삶과 권리, 그리고 기후정의의 문제라는 점을 분명히 하자는 것입니다. 오늘 청주에서 열린 927 충북 기후정의 행진에서 우리가 외치는 말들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에너지를 기업에서 시민으로, 소수의 이윤에서 모두의 권리로 되돌리자는 것입니다. 햇빛과 바람을 공공의 힘으로 바꾸어 우리의 삶을 지켜냅시다. 저도 제 고양이도 그리고 여러분도 우리 모두가 함께 존엄하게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슬래더 청년입니다. 제가 마지막에 랩을 안 해도 랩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그때 이제 그만 같이 함께 따라해주세요.
청주시민 여러분, 충북도민 여러분, 기후정의를 외치는 이 자리에 참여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기후정의란 무엇일까요? 저는 기후도 물생명도 더 이상 나빠지지 않도록 노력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려운 현실입니다. 청주에서는 광역급행열차 CTX가 도심을 지나가게끔 한답니다. 1조 8천억이라는 막대한 예산, 그것도 절반은 세금으로 충당하고요. 그런데 수익은 민간 기업에 넘어간다고 하는데 교통 편익을 볼 때 효과도 그다지 없고 건설과 운행 과정에서 막대한 피해가 예상됩니다. 또 청주공항의 민간 전용 활주로도 더 맞는다고 하는데 국제선의 증가가 예상되어 탄소 배출 증가는 물론 미호강 인근의 생태 파괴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지금 경기도 용인에서는 삼성과 SK하이닉스가 참여하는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를 짓는다고 합니다. 어마한 전기와 물이 소모되어 댐 건설 추진과 이를 지원할 송전선로를 영동 지역에 설치한다고 하는데 지역 주민의 건강과 생태 파괴는 어쩔 건가요? 작년에 충북도의회는 그린벨트를 전면 해제하기로 했답니다. 그나마 남아있는 대청댐 주변의 현도면과 옥천군의 그린벨트를요. 난개발로 인한 불가피한 피해가 발생되겠지요. 충북의 산업단지 또한 150여 개로 늘리려고 합니다. 오송 3산업단지를 포함하여 대규모 절대농지는 산업단지로 전환하고 제천, 보은, 증평 등지의 신규 단지를 계속 추진하고 있다는데 그동안의 충북의 숲 15억 평방미터가 사라졌어요. 기가 막힙니다. 이 몇 가지 벌어지는 일들만 봐도 하나같이 개발과 성장을 목표로 합니다. 사람과 생태가 파괴되어도 오로지 이윤만을 바라봅니다. 또 자본을 배불리는 일에 정치권은 열심이군요. 그렇다면 탄소중립위원회는 왜 만들었나요? 엉터리입니다. 이제부터 랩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이제 그만! 이제 그만! 모든 생명체를 위험과 죽음으로 몰아가는 개발, 이제 그 모든 생명체를 위험과 죽음으로 몰아가는 성장, 이제 그만! 지방희생을 강요하는 개발과 성장, 이제 그만! 무분별해, 무분별해. 자, 이거는 춤을 춰야 돼요. 다 같이 살자 연대! 다시요. 다 같이 살자 연대! 다 같이 투쟁! Thank you입니다. 고맙습니다. 네.